입양의 경우에도 어, 사전에 그 입양하는 부모들이 충분히 입양을 감당할 수 있는지 하는 그 상황들을 보다 좀 잘 조사하고, 또 초기에는 어, 여러 차례 어, 입양 가정을 방문함으로써 어, 아이가 잘 적응을 하고 있는지, 또 입양 부모의 경우에도 어, 이렇게 마음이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안에는 입양을 어, 이렇게 뭐 다시 취소한다든지, 또는 여전히 입양하고자 하는 마음은 강하지만 그 아이하고 맞지 않는다고 할 경우에 입양 아동을 또 바꾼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또 입양 자체는 또 위축시키지 않고 활성화해 나가면서 입양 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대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해운대을 출신 국회의원 김미애입니다. 어, 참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아픕니다. 왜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약자인 아기들, 울음으로밖에 표현하지 못하는 그 아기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대한민국 대통령이 주었다는 겁니다. 대통령은 어제 말씀하셨죠. 아동학대 대책의 일환으로 내놓으시는 것이 입양아기, 입양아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입양 부모에 초점이 있었습니다. 입양 부모가 입양을 했다가도 키우기 힘들다고 여기면 취소할 수도 있고 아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그런 부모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부모는 부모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수습하느라고 내놓은 것이 입양 사전 위탁 보호제라는 겁니다. 그게 뭐가 다릅니까? 입양 사전 보호, 입양 사전 위탁 보호제도 역시 아이가 중심입니다. 아동복지법과 입양특례법에 보면은 아동복리 최우선, 아동이익 최우선이 아동에 대한 법의 기본입니다. 법의 기본 정신은 어른이 아니라 그 중심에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 복리, 아이 이익이 최우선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발언은 뭡니까? 어른 중심입니다. 도대체 그런 법을 왜 만듭니까? 그런 제도를 왜 도입해야 합니까? 전혀 모르는 겁니다. 생명에 대한 존엄함이 전혀 없습니다. 아기도 존엄한 인격을 가진 하나의 인격체입니다. 그 아기를 마음에 안 든다고 사전에 키워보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취소하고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아이 또 고르고 그것을 대통령이 대통령의 입으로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위탁보호제는 결코 반대합니다. 그런 제도를, 그런 악법을 국회에서 논의하겠다고요? 제가 제 목숨을 걸고 막겠습니다. 왜? 아기들은 울음으로 밖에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걸 왜 만듭니까? 사전 위탁 보호제도 역시 아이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삼십육 개월까지 아이가 정체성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월령수가 낮을 때 부모를 만나서 부모와 애착관계가 형성돼야지 아이가 결핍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입양 허가를 얻기까지 가정법원에서 걸리는 시간이 천차만별입니다. 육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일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이에 아이는 커갑니다. 다른 누군가의 돌봄 속에 있다가 새로운 부모를 만납니다. 그 사이가 아이가 얼마나 많은 갈등을 겪겠습니까? 말 못하는 아이지만 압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기간을 최소화시켜보자. 가정법원에 허가받는 그 시간까지라도 부모와 함께 있는 시간을 만들자. 그래서 애착관계를 형성하고 상처가 최소화되게 하고, 그 과정에서 뭐냐? 그 제도의 취지는 부모 자격이 없으면 걸러내는 겁니다. 그런데 부모 자격이 없으면 걸러내자는 그 제도를 아이를 바꾸는 기회로 이용하자고요? 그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발상입니까? 그 아이의, 아이의 인권이 있습니까? 아기의 인권이 있습니까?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누구에게 사과했냐? 아기에게 사과하십시오. 피치 못할 사정으로 키울 수 없는 부모에 의해 태어난 아기에게 대통령은 사과하십시오. 그 아기들, 그 아기들은 도대체 무슨 권리로 어른이 키우겠다고 데려갔다가 마음에 안 들다고 바꿀 수 있다는 말입니까? 누가 그런 법을 허용합니까? 그리고 많은 입양 아기들, 아이들, 저도 팔십 일 때부터 키워서 올해 열한 살 됩니다. 우리 딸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통해서 그 말을 들을까봐 제가 얼마나 가슴 졸였겠습니까? 아, 우리 엄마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바꾸, 바꿀까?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발언이라고는 저는 믿을 수 없는 말을 어제 들었습니다. 변명하지 마십시오. 생명 존엄에 대한 가치가 없는 것에 대해서 국민 앞에 사과하셔야 됩니다. 무슨 변명을 합니까? 입양사전 위탁제도가 그런 제도입니까?
사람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는 눈금만큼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먼저라고요? 도대체 무슨 인권입니까? 인간으로서 존엄과 같이 아이는 그렇게 함부로 다뤄줘도 됩니까? 부모 없는 아이라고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대통령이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사과하십시오. 우리는 여기 계시는 부모들은 아기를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랑으로 키웁니다. 아기 키우는 게 보통 일입니까? 아기가 위급할 때는 맨발로라도 뛰쳐갖고 병원에 뛰어가야 되고, 내가 굶어도 내 새끼에게는 먹여야 되는 게 부모입니다. 그 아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바꾸면 왜 아기 입양합니까? 그런 사람을 탓해야죠. 그런 사람에게는 입양 부모의 자격이 없는 거죠. 그걸 탓해야 될 대통령이 가장 연약한 아기에게 물건 다루듯 상품 다루듯 마음에 안 들면 바꿀 기회를 준다고, 그게 무슨 막말입니까? 여기에 계신 기자님들, 세상을 그런 식으로 바라봅니까? 안 되죠. 그리고 국회에서 법을 발의하겠다고요? 사람을 살리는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사람을 죽이는 법을 만드는 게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할 일이 아니죠. 대한민국 국회의원은 힘이 있든 힘이 없든 누구나 누구나 동등하게 평등한 대우를 해야 되고요. 더욱이 가장 약한 아이에게는 누구보다도 따뜻한 사랑과 시선을 가지고 봐야 되는 게 대통령이 할 일입니다. 어제 그 발언으로 실체가 드러났다고 봅니다. 이제 버려진 아기들, 그래도 새로운 엄마 아빠를 만나고 싶어하는 말 못하는 아기들, 그 아이들에게 상처를 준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을 사과하십시오. 그 말씀 취소하십시오. 모르면 배워야죠. 단 한 번이라도 입양 가족과 얘기해 본 적 있습니까? 단 한 번이라도 입양 부모가 아이를 어떻게 돌보는지 그 현장을 본 적 있습니까? 그 많은 사회적 약자들 현장에 가셨다면서요. 왜 여기 계신 부모들 현장에는 안 와보셨습니까? 그러면서 누구랑 대화했습니까? 도대체 그 발상은 누구의 머리에서 나왔습니까? 어떻게 그런 위험하고 끔찍한 말씀을 대한민국 국회, 국회의원들 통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멈춰 주십시오. 제발 멈춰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기들에게, 입양 가족들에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그 발언 취소하고 사과하십시오.